하이링! 여러분 안녕하세요. 버추얼 유튜버 데링입니다. 아, 저 지금 되게 무서워요. 제가 무서워하는 슬렌더맨 오늘 만나야 되는 건가요? 그 게임 슬렌더맨 한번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짜고짜? 아, 아, 어디로 갈까요? 무섭다. 음, 소리가 안 나는 데 없나? 아니네. 소리가 나네. 뭐 이런 데 있나? 잠깐만. 음, 음. 슬렌더맨이 뒤에서 나타나거나 그런 건 하늘에는 없을 거고. 아니, 있을지도 모르지. 쫄깃하네요. 종이가 어디 있다는 거죠? 어? 있다, 있다, 있다. 아! 하나 모았다. 나무에 붙어있는 거였군요. 무서울 때는 노래를 부르면 돼. 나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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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. 나무에 다 붙어, 이 모든 나무를 검사하라고. 어? 뭐야? 뭐야? 아! 뭐야? 아! 들켰잖아! 진짜 놀랬다. <laughs> 아, 너무 안 돼. 아! 처음부터 시작이야. 어, 저 슬렌더맨한테 잡혀갔어요. 처음에는 좀 가까이서 줘야 되는 거 아니야. 진짜 놀랬네. 근데 좀, 음, 이거는 깰 수 없는 게임 아닌가?
그 잠깐만. 우 했을 때 그 아이를 보지 말아야 하나? 그 음악이 우 그럴 때 하늘을 보고 있어야 될까? 그런가? 어떻게 생각하세요? 어딨어? 무섭단 말이야. 아, 깜짝 놀랐어. 아, 무셔 무셔. 무셔 무셔 무셔. 어? 뭐죠? 아니야. 음? 음... 어? 저기 뭐 있는 것 같은데? 잠깐만. 아니야? 어, 없잖아. 어, 한 장이라도 빨리 주세요. 종이 주세요. 나타나면 어떻게 해야 되지? 그냥 날 잡아가는 건가 봐. 아, 아, 무서운 것도 무서운 거지만 좀 답답하다. 어떡해. 잠깐. 아, 한 장이라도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어, 어딨어요? 어, 이거 뭐야? 오, 여기 붙어있나? 붙어있나? 여기 어디 붙어있지 않을까? 없어요? 어, 왠지 무서워. 응? 없어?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뭐, 나무도 아니고 뭡니까? 아, 잠깐. 진짜로 이렇게 밤에 숲속에서 길을 잃으면은 얼마나 무서울까요? <laughs> 자꾸 막 이렇게 고개를 앞으로 숙이게 돼요. 이, 아까, 아, 뭐야, 이번 한 장도 못 찾네? 아깐 잘 찾았는데? 그냥 눈에 띄었던 건가?
어? 음악이. 음악이. 뭐지? 잠깐, 슬렌더맨이 나타나면은 하늘을 봐야 되나? 아, 그래도 피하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? 요? <laughs> 이, 뭐야. 어떡하지? 음, 음, 데링이는 무섭지 않아. 무섭지 않아. 괜찮아. 데링이는 용감해. 마왕이 될 거잖아. 잠깐. 아, 없죠. 위험이 도사리고 있어. 왜 나무에 안 붙어 있지? 한 장만 주라. 어? 뭐야? 아, 무서워. 아니야, 안 무서워. 데링이는 마왕이 될 몸이잖아. 무섭지 않아? 그래. 데링이는 악마잖아. 뭐야, 아까 왔던 데 아니야? 뺑글뺑글 돌고 있네? 아니야. 뺑글뺑글 돌고, 어, 야! 갈래, 갈래, 갈래. 안 보면 되는 거잖아. 그래, 그래. 아, 이런 거구나. 뒤를 돌아보지 마. 뒤를 돌아보지 마. 뒤를 돌아보지 마. 난 앞으로 갈 거야. 슬렌더맨, 슬렌더맨. 아니야. 아, 도망가면 되는 거구나. 도망가면 되는 거였어. 바보같이. 아까 막, 뭐, 야, 말도 안 나오네. 잠깐. <laughs> 나 따라오고 있는 거 아니야? 뒤를 못 돌아보겠어. 앞으로만. 직진이야. 직진이야. 음, 뒤에 따라올까봐 보질 못하겠잖아. 볼까? 없다. 갔구나? 아, 처음에 지글지글 거릴 때, 지글지글 거릴 때 도망가면 돼. 그런 거지? 그런 거지. 응? 응, 데링아, 도망가라이. 어, 어떻게 한 장도 없어? 이 연기 같은 게 되게 무서운 것 같아.
뭐 어떻게 한 장도 없어. 아! 갈 거야. 정신만 바짝 차리면 돼. 갈 거야. <laughs> 무섭잖아. 어, 눈물 질끔 나왔어. 어떡해. <laughs> 눈물 질끔 나왔어. 아, 아, 무서워. 왜, 왜 한 장도 없어? 왜 한 장도 없어? 왜 한 장도 없어? 그냥 가, 그냥 가. 아, 왜 한 장도 없어? 이 철조망을 따라서 가볼까? 뭐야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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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아! 괜찮아, 괜찮아. 정신만 바짝 차리면 돼. 괜찮아. <laughs> 슬렌더맨, 나 이래봬도 악마라고. <laughs> 자꾸 공격하는 횟수가 많아지고 있어. 한 장도 못 찾았는데 어떡하지? 한 장도 못 찾았어. 한 장도 못 찾았어. 한 장도 못 찾았어. 이렇게 공포에 사람은 중독되어간, 사, 사람이 아니구나. 악마는 중독되어가는 거야. <laughs> 아, 어깨가 아프다. 잘할 수 있어. 넌 마왕이 될 몸이잖아, 데링아. 뭐, 나무밖에 없어. 뭐 구조물 그런 거 없나? 어, 음악이 뛸 수 없나? 아, 음, 안 돼! 안 돼! 하늘을 봐. 무서울 땐 하늘을 보는 거야. 무서울 땐 하늘을 보는 거야. 내 뒤에 있니, 슬렌더맨? 뒤에 있어? 안 돼! 안 돼! 아! 뒤에 있었구나.